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걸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Hello, our Ginger children. How are you? Just few days ago, we celebrate Chuseok. Well, maybe you don't really feel special because we have no holiday or any kind of special celebration. And same here, actually, we only have dinner and we eat mooncake. Well, actually, we still have joy in our heart, right? And last week, 전도사님 shared about how important to know God's word, how we build our house based on God's words, because it's going to be strong and we can stand against temptation or against sins. But when we build our house on only based on the earthly thing, that it will be easily broken. So let's prepare our heart to listen to 전도사님's story. Are you ready, everyone? Let's pray. Thank you, our Father, for your powerful words, for your love and compassion. Father, we want to learn from you, and especially in the Deuteronomy that help us and your children, Father, includes the family and anyone, Lord, who hear your word, that we can really love you with all our heart, mind, and strength, Father. Thank you, Jesus. We need you and your words in every days in our life, Father, so we can stand against our temptation. We can live with hope and joy, Father. We love you, Jesus. Please prepare our heart and also soften our heart, Lord, so whatever the words you want us to listen, we can really apply it into our daily life. We love you, Jesus. Thank you so much for everything. In the name of Jesus we pray. Amen. So everyone, have a good day, and let's prepare our heart for only for our God, Jesus. Amen. Thank you. Love you. Bye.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안녕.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너희는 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잊지 마세요. 네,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들도 땅의 동물들도 바다의 생물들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 있을 때에도, 길을 걸을 때도, 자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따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도 붙이고 집문 기둥과 문에 말씀을 붙이세요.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아하, 아하, 끄덕끄덕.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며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밤에 잠을 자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 귀를 기울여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 우와! 40년이라는 광야를 지나서 곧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다시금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우리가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게 많았어요. 행님도 섬기고 달님도 섬기고 그리고 나무도 섬기고 그리고 나무로 이렇게 조각해서 만든 우상들도 섬기고 그랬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이 삐 잘못됐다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록한 말씀을 가까이 하여라. 그리고 이 말씀을 잊지 않도록 자녀들에게 꾸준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새겨서 손목에다도 매고 이마에다도 붙이고 그리고 문 기둥에다도 새겨놓고 대문에다도 새겨놓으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항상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전도사님이 간절히 바라는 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 쫑긋해서 아멘, 아멘 하고 잘 듣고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집에서 혹시 엄마나 아빠가 성경 말씀을 읽어주실 때도 귀 쫑긋해서 듣고 아멘, 아멘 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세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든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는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JNJS 모든 친구들이 우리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말씀 위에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더욱더 튼튼하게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정말 정말 잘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끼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며 사랑하는 제이엔젤스 모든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갔나요? 오늘은 특별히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지요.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고 또한 하나님 예배하기를 더욱더 힘쓰는 우리 멋진 예배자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네! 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씩씩하게 큰 소리로 있는 자리에서 대답해 줄 수 있지요? 네! <laughs> 옥서연, 송아린, 장민우, 이준하, 이지아, 이주환, 전수현, 김유환, 홍진주, 안단우, 유태란, 김지호, 김지유, 김준서, 한채인, 이주환, 송민규, 한채인, 한아영, 임비야, 손사랑, 정이디, 장세민, 이서연, 최지혜. 우리 모든 엔젤스 친구들 씩씩하게 대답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네네네 라고 대답할 때 하나님께서 어우 사랑한다, 어우 사랑한다 이러시면서 정말 정말 기쁘셨을 것 같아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축복의 통로 우리 모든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엔젤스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돌아오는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일주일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내다가 우리 친구들 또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안녕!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